뇌는 단 하나만 압니다. 보상. 한 번 강한 보상을 경험한 뇌는 그 경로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다시 요구합니다. 더 빨리, 더 강하게, 더 자주. 이때부터 사람들의 표정이 바뀝니다. 현실의 성취는 느리고 지루하고 불완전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기다림을 견디지 못하고 실패를 참지 못하고 타인의 속도에 분노합니다. 그들은 점점 난폭해집니다. 이것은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의 기준선이 이미 너무 높아져 버린 겁니다. 소설은 여기서 묻습니다. 이것은 동기부여인가 아니면 조작인가? 사람은 스스로 선택하고 있는가 아니면 뇌에 의해 조건화되고 있는가? 가장 무서운 부분은 이 기술이 경험하지 못한 쾌락을 준다는 점입니다. 아직 살아보지 않은 감정, 아직 이루지 못한 성취, 아직 관계 속에서 얻지 못한 기쁨을 뇌는 이미 겪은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그 순간부터 현실은 예고편이 됩니다. 뇌는 말합니다. 이미 더 좋은 걸 가지고 있는데 왜 돌아가야 하지? 이때 인간은 살아있지만 이미 다 살아본 사람처럼 공허해집니다.